저 사고 쳤습니다. 보시면 놀랄 수도 있어요, 여러분. 저 사고 쳤습니다.
엠케이유님 별감사합니다. 민교야 탱탱이 팀이랑 도현이 추천 눌러주고 왔다.
제가 딱 그런 생각이 들더군요.
도예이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아, 교환 불가의 미트라에 이조 박을 바엔 교환되는 크크크에 일조 박는 게 맞다. 제가 갑자기 그 생각이 머릿속에 띵 하고 딱 울리더라고요.
뱀마요님 별풍선 아홉
능지 상승했잖아. 일조 천오백억인가? 비싸게 구매했어, 비싸게.
유현진 구십구.
선 아홉 개
그래도 이거에 박았던 거에 생각하면 이 정도는 나쁘지 않다.
교튜브.
어디 보자. 크크크 장갑 에디 작업 들어가겠습니다. 뭐 떠야 되지 여기서? 무조건 윗줄 크뎀인가? 그 힘임 그 힘 올.
장군님 별풍선 아홉 개 감사합니다.
와, 근데 내가 이런 걸 살 줄이야. 와, 씨. 이런 건 근데 완성할 때 무조건 완벽하게 만들어야 된다던데? 그러니까 육육작 해야 된다던데요? 자, 일단 첫 작은 육육 해놨거든요? 육육은 개빡세. 육삼만 해도 된다. 맞아? 팡이 형도 육육 안 한다 요즘. 맞아? 스타포스 시대라 육. 아, 그래? 아, 씨발 어제 아, 육삼은 존나 붙었는데. 아, 그럼 그냥 때릴 거야. 육육 해야 된다 그래갖고. 그리고 제가 곰곰이 생각해봤거든요. 하트도 사야 됩니다, 여러분. 샷다 때 사야 돼. 어차피 샷다 때 때려야 돼서. 힘 십이, 십이로 좀 볼게.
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이거 하트는 잠재 잘 뜬다고 했나?
이 실장을 쳐봐야지 뭐뭐사냐.
이천오백억이야. 아랫잠까지 돼 있는 게. 천 거의 육백억 차이? 이건 뭐가 정답이지? 옵션 띄우기, additional, 힘 계산하기. 어? 아, 그러네. 진짜 하트는 좀 잡업이 적어서 이게 감정 비용이 천육백억이네? 어, 그럼 딱 아까 그건데? 값이? 좀 금방 뜨나 본데? 야, 일단 잠깐.
감사합니다. 민규 씨는 운이 없으니까 하위 구십오 퍼센트 정도로 설정하고 보면 돼.
그럼 이거 해보면서 생각해. 이게 맞잖아, 얘들아. 잠깐만, 이거 존나 쉬운 게 여기서 플러스면 사백팔십, 사백사십팔만보다만 높으면?
이준쓰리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와! 어? 어? 이게 더 좋은 거죠? 아, 뭐야, 씨, 사백. 아니, 뭐 이게 이거보다 높네? 쌀먹도 거르는 옷? 개소리야. 쌀먹이면 누르지 않을까? 근데 잠깐, 크뎀 삼 퍼센트가 몇 퍼예요, 여러분? 십이 퍼센트 이상. 어, 근데 생각보다 장갑 좀 잘 뜨는 것 같은데, 에딘? 그 발언? 이거 기대값에서 쳐보면 되잖아. 사천억이네? 야, 생각보다 안 뜨는 거였네. 내 장갑을 사고 나서 장사꾼 형님이 그랬습니다. 크크크 장갑은 모든 게 완벽해야 합니다. 라고. 사천억 안에 뽑으면 이득이구나.
어, 민규씨 초심 잃었네. 뜨면 그게 이득이야.
뜨면 이득이야, 개추. 내가 딱 깨달았잖아, 여러분. 미트라 교환 불가인 거에 이조 쓰지 말고 나 이제 교환 가능한 거에 돈을 쓰는 게 맞다. 저 깨달음 얻었습니다.
저 이제 존나 연명했. 우와! 아, 아니 그 짭짭 씨. 와 진짜 야 이거 뭐야? 와 이거 진짜 이게 말이 되냐? 공격력 플러스 삼십이랑 십이 퍼센트 그런 느낌인데? 지금 칠백억 삭제됐다고요? 맞아요? 정확한 수치인가요? 전 솔직히 사천억 안에만 뜨면 괜찮다고 봅니다. 와! 아, 몇 줄급이지? 이거는 주민 여러분들께 물어봐야겠다. 이 정도면 완벽한가요? 히히. 칠퍼가 더 좀 수고 알면서 묻지마. 바보 연기 한우 형 따라서 냄새 심한다. 민교급이네. 알면서 물어봤어 그냥. 혹시나 하는 마음에. 영접 한번 하자. 형 저 형 믿고 크크크까지 샀어요.
잘 준비했습니다. 메이플스토리 참 괜찮은 게임이네 라고.
저 형 믿고 크크크까지 샀어요 형. 긍정적으로 생각해. 너 쓴 만큼 샤타 때 존나 대박 나는 거야. 이게 선결제야. 그리고 혹시 메소 빌려주실 분 있으면 언제든 환영입니다. 팔월 되면 바로 갚습니다. 샤타 때 큰 돈이 필요할 것 같아요. 내가 실수로 크크크를 사버렸어. 아 이거 근데 아 이거 위에 줄 가릴까? 어차피 아래 두 줄이 아 진짜 이런 게 좆같다.
지구십사님 별풍선 아홉 개 감사합니다. 야장 투표 동력 사과박스 벌.
안 가려도 넘기는데 가리면 어떡하냐. 일리 있다. 어제 또 안 좋은 추억이 있었으니까. 와. 와! 와! 와, 일 퍼 개주작이다 진짜로. 와. 와, 어떻게 일 퍼? 창고에 메소를 숨겨놔야 된다. 야 씨발 일리 있다. 지금 이 돈 들고 있으니까 다 쓰라고 하네. 크뎀 이탈, 나 진짜 이탈 뜨면 난리 나고 진짜로. 와! 이거보다 세면 진짜 씨발 끝이야 진짜.
나 옵션 뜬다 축하한다.
와. 야, 일 퍼가 너무 잘 나와 이거. 세 줄인데. 그러니까 이거는 지금 일부러 이러는 거잖아 나한테. 맞잖아. 조금만 더 돌려봐 이런 느낌인가 혹시? 믿고 돌려요 창섭이 형. 그냥 크크크크크크 이렇게 떠라 그냥. 그 여섯 장 여섯 개 뜨면 얼마죠? 그건 쌀먹 해야겠다 판 다음에. 그 여섯 줄이면 진짜 그냥 나 그냥 진짜 메이플에 올인하고 창섭이 형 시키는 거 다 하고 진짜로.
브로트라님 별풍선 아홉 개 감사합니다. 민규야, 선결제는 맨날 했다면서 언제 보상하는 거야?
와! 여러분! 와!
와, 떴구나! 야, 잠깐만. 사천억 기대값인데 한 이천오백억 썼나? 와. 와, 그 힘을. 방위급이라. 아니, 방위 형이 이장갑인가?
구라치면 뒤집님 별풍.
어, 그러네. 방위 형 똑같네. 아니, 내가 어제 육육작을 여러분 이거 사고 하면서 느꼈거든?
황군띠님 별교씨 지금 딴짓할 때가 아니다.
그냥 육육작은 말이 안 되던데.
흠이다. 무기 애공방 가야 한다.
씨발, 내가 한 시간인가 두 시간 동안 아, 아 이지랄하면서 때렸는데 한 장이 안 붙어. 근데 이 사람은 다 육육작 한 다음에 이 사람, 이 사람 미친 사람이야, 진짜로. 야, 이거 언더컨트롤 그냥 윗장만 살까, 얘들아?
별풍선 아홉 개 감사합니다. 민교야 가자.
이러면? 와, 많이 세이브 됐는데, 이거? 그냥 이거 사서 에디 한번 때려볼까? 그리고 남는 금액만. 시세는 보니까 이게 맞아, 시세는. 이게 맞아. 쿨거래 하자. 야, 이거 그리고 보니까 기대값만 꺼내서 게임해야 돼. 천육백억. 오케이, 됐어. 끼던 장갑 팔면 하트 공짜네. 씨바, 방금 몇 장이, 야, 너 몇 장이네. 방금 말한 친구. 하트 공짜네.
묘불묘불님 별풍선 아홉 개 감사합니다. 아니 민교씨, 이렇게 이득만 보면 창섭이 형은 대체 메이플 어떻게 운영하라고 이러나. 너무 이기적이다.
창섭이 형한테 오늘 완전 나 실례하는 날. 미안합니다. 오늘 하루만 좀 맛있게 놀다 가겠습니다. 삼천만이 내 투력인데 얜 하트 하나로 삼천만 드네. 박탈감 든다. 매접한다. 야, 이억 지르니까 이렇게 되더라. 삼백만 원만 질러도 이렇게 되긴 해요.
한 번만 더 별거 아닌 걸로 소리 질러서 사람 놀래키면 노크하러 갈게.
일사삼삼삼 보니까. 좀 나눠서 소분해서 질러. 와!
램디님 별풍선 아홉 개 감사합니다.
아, 뜬 줄 알았어. 아, 이거 뭐야. 씨. 일단 이걸 잡아야 되나?
원숙이 님 별풍 육이팔육 이기는 거 봐라 키읔키읔.
와, 이거 힘만 떴으면 됐는데. 근데 오늘따라 뭔가 이게, 아, 이게 계단식 spec up하면 좀 금방 잡히는 것 같기도 해, 은근. 삶의 방향성이 있다고 해야 되나? 그 반짝이는 것만 보면 돼서.
근데 어제 추옥은 왜 반짝였는데 안 누름?
음, 기억 안 남? 힘은 어디냐? 전사란 자고로 페리온? 아니, 여기서 변수 둬야 돼, 애들아. 노틸러스 선착장. 방금 내가 로직 완전 깨부쉈다. 아, 씨, 데캐적이네.
성비가 좋아.
아, 데캐적이네. 아, 바이퍼인 줄 알았는데 캡틴이네, 씨. 다른 데로 이동한다. 슬리피우드에서 진짜 사우나 들어가서 고급으로 가.
아란이 리을이응 힘의 상징 아니냐?
아란이라, 아란 쪽으로 이따가 가볼게. 야, 봐봐. 근데 내가 말했지. 맵 옮기면 뜬다고. 와, 덱스 팔육육 씨발. 좆같다, 진짜. 맵 옮긴다.
민교야, 페리온 가서 만지 멘트 한번 보고 가자. 딱 너한테 하는 말이다.
아, 에이치피 세 줄은 아니었지? 하, 자리 옮겨. 씨. 근데 옮길 때마다 세 줄 존나 뜨죠, 여러분? 이거 로직 있습니다. 루디브리형. 엠피 세 줄, 야, 자리 옮겨.
감사합니다. 민교야, 철령이는 오르비스다.
씨.
무조건이다.
블래스터가 힘이야. 알렉스 이 새끼 존나 꼬라봐. 자리 옮겨. 고대 유적. 에이치피 세 줄, 자리 옮겨. 씨박. 지방본으로 감. 광산에서 좋았던 기억. 와! 어, 잠깐만. 아, 근데 이게 조금.
콜라님 별풍선 아홉 개 감사합니다. 너.
근데 이거보다 이제 반짝이면 이제 끝났잖아, 얘들아. 더 대화 안 해도 돼. 이제 그냥 반짝하면 진짜 끝이야. 와! 이거 위에가 있었네. 얘보다 하나 더 높은 애가 있네. 이거 위에는 없어. 그냥 끝. 종결. 모습을 드러내주세요. 힘님이시여. 잠깐, 기대값 천육백억. 백억 더 들고 광산으로 간다.
풍선 아홉 개 감사합니다. 채널이 문제 같긴 해.
나 지금 다이아 광산 코앞이야. 제발 힘 세 줄. 반짝여줘. 반짝 한 번만 해줘. 와! 어! 와! 와! 어? 와? 어? 와? 어? 와? 어? 와? 이거 몇 퍼급이지? 야, 근데 간지나긴 한다. 세 개 이렇게 캐, 캐캐캐 이렇게 되니까. 야, 기대값 백육십, 뭐야 이거? 기대값 백육십사조인데? 예? 어쨌든 팔 올, 올이랑 거의 뭐 비슷하다 아니야?
원스장군님 별풍선 아홉 개 감사합니다. 전 크크크크크.
아, 그리고 에디가 이탈이기 때문에 간지가 나요. 이것도 미래를 본다 생각해.
공칠공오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레벨업 하면 만렙 찍으면 제일 사기 아니야.
오늘도.
아니 근데 이거 존나 웃기네. 아니 뭐 이탈로 이렇게 뜨냐 이거 뭐야?
미소이님 별풍선 아홉 개 감사합니다. 이백팔십팔 부
좋았어. 와, 이건 이탈이니까 냅두는 게 맞아. 이탈이 아니었으면 돌렸을 텐데. 아, 근데 대충 이해했어 애들아. 근데 어차피 하트는 끼면 안 바꾸니까 또 미래를 본다 생각하고 그냥 끼는 게 맞아.
미소이님 별풍선 아홉 개 감사합니다. 직업마다 랩 땅률이 달려서 관계소리라고.
이거 어차피 늘어봤자 이제 일 퍼센트 차이 막 이 정도라는 거 아니야. 그러면 그냥 여기서 멈추는 게 맞지.
줄 모르겠고 기대값 백육십사조만 기억해 그거면 된 거야.
이거를 돌릴 이유는 없지. 아, 그리고 이게 족간지야. 백육십사조짜리래. 말이 안 되는데? 아까 분명 천육백억짜리 저격했는데. 잠깐, 일단 오늘 건진 거 에테르네 크크크크 크크크크 힘올 그리고 힘힘힘 캐캐캐 이거 딱 얻었습니다. 지금 이것까지 성공적. 지금 아주 성공적이야. 그러면 이제 잠깐 남은 메소 좀 볼게. 사천사백억. 아, 팔렸으면 좋겠다. 나 샤타 메소 필요하긴 한데. 좋았어. 샤타 때 다 때리는 걸로 하고. 끝.